필요 없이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신분증 보여주시면 되세요. 신분증 있으시죠? 여기 보시고 당일안에서 국가정원까지 관람이 가능하세요.
이거 엄마 신분증이야. 이거 들고 입장하는 거야.
응. 네?
어.
정상 티켓입니다.
네, 들어가실게요.
오늘 저기 <laughs> 드디어 옷이 바뀌었네. 일주일 만에. <laughs> 일주일이 아니라 팔 일인가?
멋있어.
구 일 만에?
멋있어.
파, 나 그래서 아까 엄마 찾을 때 어, 파란색을 찾았는데 파란색이 안 보이는 거야. <laughs> 엄마 계속 파란색 잠바 입고 다녔잖아.
이
그래가지고 어, 엄마 어디 갔지? 근데 아, 오늘은 다른 잠바 입었어.
파란색 그거 트렁크에 넣었어.
그만 입으려고?
아예 더 입으려고 했는데 네가 싫어해서.
어. 나 여기 겨울에 왔을 때는 완전 다 갈색이었거든. 초록초록하네.
겨울에?
어, 겨울에 왔을 때.
야, 이뻤어.
아, 이제 갈대가 다 이제 색깔이 이제 그 색.
갈 때는 원래 갈색이었잖아.
어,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 초록, 초록할지.
파란색이지만 초록할 것 같아.
아니면
우리 그때 왔을 때 그냥 갈 때 이런 거 하고 있었던 거야.
어, <laughs> 그때 삼월 달에 왔었는데 그때 이제 국가정원 박람회 때문에 여기 다 문 닫고 있었잖아.
순천만 자연.
짱뚱어랑 저 개? 저게 여기 습지에서 많이 산대.
짱뚱, 어? 짱뚱 꽃게.
어, 꽃게 아니야, 엄마.
꽃게 아니야?
응.
얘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한쪽만 이렇게 집게 있잖아.
응.
봉화산. 이제 우리 여기 있다가 여기 갖고 와. 순천만 국가정원. 여기가 지금 박람회 하는 데거든. 선남산 안 갔고, 한거. 우리 어제 갔었지, 낙안읍성? 그리고 저번에 엄마 여기 갔었잖아.
음.
드라마 촬영장.
음.
<laughs>
딱 순서로 그냥.
아, 좋다. 아무 생각 안 나고
응.
마음이 그냥 평온해. 이게 산에, 산에 있는 갈대하고 다른 거야, 이거는.
응. 아, 그래?
음, 더 키 크고, 손, 이렇게 잎이 막 세고.
어. 음.
아, 여기 개구멍 있다. 옆으로 개. 이게, 요렇게 만지면 부드러워. 근데, 이렇게, 아유, 따가워.
엄마야. 그치, 결대로.
이렇게만 해. 어, 꽃가루. 가자. 이거.
지금 국가 정원 가신다고 뛰어가는 중이에요.
각 나라별 정원이 있다며.
어.
그거 보고 싶은데.
아, 그래?
멋있다. 젊은이들은 옷 선수 벗어.
그 겨울에 한번 와야 돼. 바람이 되게 시원하다.
근데 지금이 딱 다니기 좋은데 좀 있으면 이제 추워.
그러니까.
이거 잠깐이야, 그지?
어.
갈대 바람에 편명도 못한 채. 아, 아,
흑두루미네. 그지? 흑두루미. 우와. 곰. 야. 저 위에 이렇게 톡 올라온 게 짱뚱어.
이게 짱뚱어, 저거 망둥.
어, 어, 어디서 망둥어?
여기 위에 없는
어, 그치. 재밌다.
아이들.
아니, 짱뚱어들, 망둥어도 너무 불쌍한데.
망둥게 가식하에서 하루 종일 먹어서.
사는 새들인가 봐.
야, 크다 진짜.
공룡 같은데?
겨울 철새여가지고 가을에 왔다가 봄에 가는 애들.
음.
이제 지금 가는 애들은 여름 철새들이고.
아.
제가 키가 한 일 미터 정도 되거든요.
<gasps>
네, 그래서 그 사 세 아이 정도 크기.
어. 아, 진짜 실물이 일 미터 정도 돼요?
네네. 올 봄에 한 오천 마리 있다 갔어요.
아.
예, 우리나라에서 순천만 습지가 흑두루미 최대 월동지예요. 예, 예.
음.
이제 겨울에 오시면 엄청 시끄러울 거예요.
다 왔어요.
근데 따로 있고 나온데 따로 있고 다 돼 있겠지?
뭐가 다 됐어?
길이 길이 골고루 보려면 들어가는데 따로 그러니까 화살표 돼 있어야지. 안 그러면 막 저기 뭔 어디가 보면서 놓치더라고.
<laughs> 우리는 아까 순천만 습지에서 표 샀어요. 엄마는 경로우대.
우리도 샀지.
들어가세요. <laughs> 왜 자꾸 밀어?
지금 누구를 누구를 갖고 가냐 이 말이야.
이야.
정말이다.
와, 해 장난 아니다.
그러면 화살표가 돼 있어가지고 골고루 딱 차례대로 볼 수 있냐 이걸 나는 물은 거거든. 풍차가 어떻고 막 그거 하얀 건물이 어떻고 막 하니까 뭐 사천 원 주고 뭘 타라 그러더라.
아, 그런 거지.
걸어가려고 걸어서 하느냐 하는 거고. 아, 그러니까 하나도 모르겠어.
음.
아, 이쁘다. 어머야, 이거 봐. 응.
엄마 이제 거, 우산 갖고 올 걸 그랬나, 엄마?
조카.
양산?
아니, 너, 너는?
귀찮지?
아, 귀찮아.
나는 모자 써서.
그리고 어떤, 나.
엄마, 여기가 메인 일이야.
난 들고 다니면 어떤 나. 화살, 화살표로.
아니야, 길 알아, 엄마. 괜찮아.
네가?
걱정하지 마. 어. 엄마 지금 뭐 하나라도 놓칠까 봐.
이야, 꽃 좀 봐.
<laughs> 저기 코스모스다.
와, 어디?
엄마 좋아하는. 뛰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코스모스 같은데?
와, 어떻게?
<laughs> 뭐, 뭘 어떡해.
귀걸이 꽃.
아, 날씨 진짜 좋다.
아니야.
어, 장미였구나.
예쁘다.
장미는 여름에 폈겠네.
응.
저것도 좀, 응? 저기 더, 더 이쁘다. 응. 더 많네. 이 주황색이 향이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
그래?
이 주황색이 없어.
주황색?
이거 하얀 거 해볼까?
응.
은은하게 살짝 나지? 핑크색. 우와. 아, 많이 난다. 완전 많이 난다.
그 정도야? 어, 또 한 번. 와, 진짜 장미 향수 같다, 진짜.
그지?
저기 다리 보이지?
응, 응, 응. 글로 갈 거야?
아홉 시 방향. 글로 갈 거예요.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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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심었을까?
응.
아, 이거 봐, 이거. 국화.
어.
이거. 어, 어, 시- 완전 막, 어, 만져보니까 막,
아울러 저희 관람객의 보다 편안한 관람을 위해 유모차와 휠체어를 무료로 대여해 드리고 있으며 물품 보관소와 물품 대여소, 수유소 등의 편의서비스 시설을 운영하고
엄청나다. 장난 아니네. 가야 되겠다. 끝이 없겠어.
급하게 생각하지 마.
하트. 그치?
코스모스, 아니, 국화다.
뭐야. 가을이니까.
무슨 김치볶음밥 냄새가 나네.
이, 이, 이렇게 키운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야, 이렇게 키운 거야. 야.
진짜 잘.
그지?
아, 이쁘다, 진짜.
아, 아, 창피해라.
왜, 뭐가?
너무 소리 질렀어. 조용히.
어, 처음에.
아, 이뻐. 진짜 이쁘지? 그지?
어,
그래, 귀여워. 내가 이거 하나 받아왔어.
잘했어.
갈 때 주게.
어,
왜냐, 이거 낭비잖아. 박스 이렇게 해놓는데, 그지?
그럼.
이거 하나 썰을 때까지 써야지.
어, 맞아.
어, 도네이퍼 쏠라시다.
어?
도네이퍼 쏠라시다.
어디가?
아니?
아, 음표. 야, 피아노 배우더니 <laughs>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앙에 있는 호수고, 이제 호수 건너서 하나씩 볼 거예요.
응.
아,
국가정원이 몇, 몇 개였어, 아까?
이게 나라별 정원도 한 반 정도 되고, 또 중간중간 다른 것도 이제 섞여 있으니까.
응. 아.
뭐 네덜란드, 영국, 뭐 독일 이렇게 여러 나라가 있었어. 우리나라도 있었고.
아, 근데, 아, 이거 밥 안 파냐?
막 설레요, 엄마?
아, 설레지. 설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밥을 먹어야 돼. 골고루 다 봐야 되잖아.
그치.
꽃향기가 많이 나네. 나 여기 보니까 딱 생각나는 데가 있어, 엄마.
응.
엄마 딱 생각나는 데 없었어? 딱 들어오는 순간?
묘지?
우리 스위스 베른의 장미공원 갔을 때 약간 비슷하지 않아?
응. 응.
엄마, 내게 더 무거운 것 같은데?
그러니까.
봐봐.
어.
<laughs> 속상해? 시원하지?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야. 뭐였어, 엄마? 아, 이게 그네? 어, 어.
속 비었네.
아, 나도. 근데 난 많았어. 내가 엄마 좀 남겨줄게. 걱정하지 마.
<laughs> 나 충분해.
응, 응, 응,
네덜란드?
응. 진짜 예쁘다.
응. 응. 무, 무슨 여신, 여신상이잖아.
자유의 여신상.
자유여신.
이거 메타스퀘어 길인가 봐, 여기가. 우리 담양 갔다 왔죠?
응?
담양?
어디?
담양.
응. 음.
아, 코스모스 예쁘다.
초록같이? 그래. 응. 나는.
코스모스가
진짜 예쁘다. 음, 정말 예쁘네, 코스모스.
코스모스. 어릴 때 그냥 거름을 저기 영양제를 좀 줘가지고 꽃이 큰가 봐.
저기 뭐지? 저기 캠핑할 수 있는데요? 뭐야?
요거는 인위적으로 심은 거. 물하고 같이 있으니까 수리도 좋고. 깔끔하네.
아, 아니.
엄마야! 귀여워, 귀여워. 이거 봐. 아, 진짜. 깐난 애기?
근데
이건 백 일 된 거. 아이고, 야. 근데 이거 안 웃겨, 이거. 저기 앉아.
아, 여기도 벚꽃이 있네.
이탈리아?
예.
로마.
오. <laughs> 우와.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의 그, 응.
정원, 그지?
여기는 허브가 꽉 찼어.
아, 이게 다 허브야?
허브. 응.
아, 이게 허브야?
맞지? 허브 맞지? 이것도 허브 같은데?
로즈마리, 그러니까.
응.
맞네. 민트, 로즈마리.
아, 그러면 이탈리아 허- 저기 이 허브가 유명한가 보다. 이거 다 허브 같은데?
아, 그러네.
일로 와봐.
오케이.
이렇게 한번 더.
들어가서 뭐해? 가봐, 가봐. <laughs> 아, 잠깐. 여기는 장미인가? 아, 장미가 많이 없는데도 향이
이건 좀 나.
많이 나네. 뭐야? 음.
그 난 종류인가 봐.
아, 이쁘다.
난 종류.
어, 얘는 부추꽃 아니야?
근데 부추는 아닌데 부추꽃이 이름이 그런가 봐.
부추꽃이라네.
맞아, 부추꽃 저렇게 피.
아니라니.
아는 척 한 거지. 핑크색 차가 있네. 오른쪽, 오른쪽.
아, 어, 응?
타이어. 타이피. 아니, 타일랜드.
어, 어, 그렇지.
방콕.
이제 뭘 해달라는 거지? 왜 엄마? 찍, 찍으라고. 여기 안, 안, 아, <laughs> 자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게 백일홍이에요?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엄마 또 확실하지 않으면서 예쁘다.
그런 거 같은데, 자기가. 이쁘지?
응.
약간 촌스러운 듯 하면서 이쁘지?
어, 확실히 꽃은 촌스러워도 이뻐. <laughs>
응. 색깔 좀 봐, 색깔.
진짜 새빨갛고. 아.
아, 진짜. 아, 얘네들은 왜 다닥다닥해.
엄마 갑자기 또 발걸음이 빨라졌어. 식물원 보더니. 딱 그게 있어. 엄마가 딱 발,
난 빨리 안 갔는데 몸이 저절로 그랬나 봐. 어, 얘네들 섞여 있어.
발걸음, 어?
아, 섞였어, 섞였어. 그지?
어.
하양, 노랑, 보라. 아, 귀여워요.
귀엽다.
근데 꽃잎이 보통 다섯 개잖아.
음,
근데 어쩌다 네 개 있는 거 있으면 꽃 안 같아.
음. 아, 그치.
느낌이. 뭔지 알지?
잎, 이파리 같나? 잎?
꽃은 꽃인데 꽃 안 걷고만 그래. 아닌 것 같고. 아, 진짜 다 다닥다닥 깐난 애기.
간단해.
갓난 애기. 환장하겠지?
어, 어.
귀엽지?
동물원에서 나왔고요. 이제 우리 어디 가지?
이제 캠핑하러 가야지.
어디로?
아, 사천.
사천?
응.
사천 캠핑장?
사천 케이블카 휴양림. 거기서 오늘 이박 삼 일.
아,
이박 삼 일, 이박 삼 일은 좋아.
음,
근데 다음날 둘째 날이 너무너무 한가해서 좋아.
음.
가보자고. 가기 전에 장도 보고.
열심히 가보자.
오늘 땡기는 거.
응,
삼겹살 회 중에.
응, 응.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말하기. 시작. 하나, 둘, 셋, 회!
채! 캠핑장 들어가는 길이야.
짐을 어떻게 옮겨야 되지? 오늘은 간단하게 이사 온 날이라서. 어? 양이, 양이 좀 없을 줄 알더니 양이 괜찮네.
응. 많지?
감성돔이랑 그냥 오랜만에 소주. 첫 잔 빈속에 원샷 말고 조금.
고생했다. 그 사이에다 갖다 놔, 목에.
음. 감성돔이랑 광어 어떤 게 나아요?
첫맛 오독오독하고 끝맛은 고소하고.
음.
이건 그냥 부드러운 맛이야. 맛있어.
이게 이제 약간 여행 후반으로 가니까 뭔가 아쉬움이 있네. 짐 꺼내고 짐 밀 때 너무 힘들잖아.
응.
엄마도 힘들지?
뭐 힘들다기보다 복잡하지.
아, 그리고 좀 힘이 많이 딸리는 것 같아. 그래서 더 힘든 것 같아. 그치?
힘이 딸리면 응, 완전히.
난 일단 무거운 게 너무 힘들어.
국수 삶아가지고 초장 아까우니까 저기다가 비벼 먹어도 돼.
응. 언제? 배부르잖아.
배불러도. 근데 배불러도 자꾸 먹어야 돼.
배부른데 왜 먹어?
입이 심심하니까. 아, 배불러.
어. 타는 거 아니야, 젓가락?
아니,
탄 거 같은데?
아니, 아니, 안 탔어.
불에다 댔잖아.